귀환하라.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.
First kill.
놓치다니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김원훈 투척!
수류탄 투척!
아이고, 화났죠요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 투척!
얘들아, 잘 봐. 형이 지금 수류탄 던진다. 아, 뭐야? 여기 저거 왜 이렇게 많어? 야, 다 같이 멋있게 A로 가는 거야. 알겠지?
수류탄이다. 다들 조심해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Oh yeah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!
김원훈 투척!
수류탄 투척!
아, 뭐야? 여기 저거 왜 이렇게 많어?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싸! 야, 그게 뭐냐? 왜 이렇게 못해? <laughs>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신세경 수류탄 배달 갑니다.
김원훈 투척! 아, 뭐야? 여기 저거 왜 이렇게 많어?
나 아이디 똑똑히 기억해둘 거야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 얘들아, 잘 봐. 형이 지금 수류탄 던진다.
Double kill! Multi-kill!
아, 뭐야? 여기 저거 왜 이렇게 많어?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싸! Oh yeah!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Oh yeah!
아, 뭐야? 여기 저거 왜 이렇게 많어?
미션 성공.
아싸!
레드팀 승리.
Oh yeah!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 얘들아, 잘 봐. 형이 지금 수류탄 던진다.
Double kill! Multi-kill! Ultra kill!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